아직도 세탁 후 빨래를 건조기에 옮기느라 시간 낭비, 힘 낭비하고 계셨나요? 이 삼성 에이아이 콤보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하나로 된 올인원 세탁 건조기로 세탁 후 빨래를 옮길 필요 없이 바로 뽀송하게 건조까지 해결해주니 중간에 엉덩이 때릴 없이 편히 쉬시면 되는 핵인싸템이라 요즘 인기 상승 중이라고요. 게다가 돈 버는 미친 할인 정보까지 들고 왔으니 오늘 무조건 사세요. 예전에 정가 주고 산 사람들 눈물 흘리고 있어요. 고민하다가 놓치면 큰일 난다고요. 십구 퍼센트 할인. 진짜 미쳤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허벌나게 궁금해하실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셔야 할인 찬스 놓치지 않아요. 할인 정보 알려드리기 전에 에이아이 콤보는 자동 문열림이 되는 제품과 자동 문열림이 되지 않는 제품으로 나뉘는데, 기본적으로 앱 제어가 되는 제품들로 세탁 건조가 끝나면 앱으로 알림이 오기 때문에 자동 문열림이 되지 않아도 불편함이 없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본인의 상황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되며, 둘 중에 인기가 높은 건 자동 문열림이 되는 제품입니다. 아래 할인 정보는 자동 문열림이 되는 에이아이 콤보이며 자동 문열림이 되지 않는 제품은 이백만 원대이고 육십만 원 정도 저렴하오니 참고하세요. 자, 그럼 바로 할인 정보 들어갑니다. 정상가 사백구만 구천 원인데 현재 육십삼만 사천오백 원 역대급 할인 중이고, 와우 회원에 가입하시면 십칠만 삼천이백팔십 원을 더해서 단돈 삼백이십구만 천이백이십 원 특가로 구매할 수 있어요. 거기에 쿠팡 캐시 오만 원도 적립해준다니 완전 개꿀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팔십만 칠천칠백팔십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도 아니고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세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버는 쇼핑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 비스포크 에이아이 콤보를 왜 구매해야 할까요? 이게 세탁이랑 건조를 한 번에 해주는 엄청난 물건이라니까요. 지금부터 이 친구의 놀라운 매력 포인트를 파헤쳐 볼 테니 집중해주세요. 제일 먼저 공간 절약. 우리 집 좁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이 비스포크 에이아이 콤보는 세탁기랑 건조기가 하나로 합체된 거예요. 그러니까 건조기 놓을 자리가 없다고 걱정 안 해도 돼요. 공간 절약 완전 대박입니다. 게다가 디자인도 비스포크니까 우리 집 인테리어랑 찰떡같이 잘 어울려서 예쁜 건 기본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올인원 세탁 건조로 세탁 끝난 빨래를 일일이 건조기로 옮길 필요가 없다는 거인데, 세탁물 넣고 시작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세탁이 싹 끝나고 바로 건조까지 샤샤샥 해버리니 퇴근하고 돌아오면 보송보송한 빨래가 기다리고 있어요. 시간 절약, 힘 절약. 완전 효자템 인정입니다. 이름에 에이아이가 괜히 들어간 게 아니지요. 이 친구 진짜 똑똑해요. 빨래 양은 얼마나 되는지, 어떤 옷감인지, 얼마나 더러운지 스스로 파악해서 제일 딱 맞는 세탁이랑 건조 코스를 알아서 추천해줘서 귀찮게 일일이 설정할 필요 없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자주 쓰는 설정 같은 것도 기억해서 다음에 더 편하게 쓸 수 있게 해주고, 세제랑 섬유유연제도 한번 넣어두면 알아서 맞춰 넣어주는 기능까지 해주니 진짜 편합니다. 스마트폰 앱으로 밖에서도 작동시키거나 상태 확인도 할 수 있으니 진짜 스마트 라이프 그 자체. 꿈꾸던 인생이 실현됐어요. 똑똑하기만 하냐고요?
아니 아니죠. 빨래도 진짜 잘해요. 강력한 물줄기로 찌든 때도 싹싹, 섬세한 옷감은 살살 케어해주고 특히 건조 기능은 옷감 손상 걱정 없이 보송하게 말려주고 스팀 기능으로 살균도 하고 주름도 펴주는 코스도 있다고요. 비오는 날 빨래 걱정, 습기 찬 쾌쾌한 빨래 냄새, 그런 건 이제 빠이빠이 하세요. 자동문 열림으로 마지막 남은 습기까지 날려버릴 수 있으니 우리 옷들을 새 옷처럼 오래오래 입을 수 있게 도와주는 고마운 친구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 친구가 소음이 적어서 밤에 돌려도 부담이 덜하다는 장점도 있고 조용하게 자기 할 일 다 한다니 진짜 기특하죠? 이상으로 삶의 질을 하늘 끝까지 올려줄 삼성 비스포크 AI콤보 세탁건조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무려 팔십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놓치지 말고 구매해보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